오제 여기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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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제 여기 버그가 나가지고, 제대로 안 됐어요. 더 있어, 설마? 아니지? 여기다. 아, 어, 더 있구나. 어쩐지, 아, 맞다. 옥상에 한명 있었지, 어제? 얜 잡으면 끝나. 됐다. 근데 노래가 안 끝난 걸, 아, 끝났구나. 이 okay. 이거 여기서 와이를 해서 트럭을 한 다음에 이렇게 했어야 되지? 오늘은 오늘도 버그 있으면 여러분 어떡하지? 아좀 기다릴까 차 위에서? 설마 오늘은 버그 없겠죠 여러분? 일단은 버그 없는 건가? 아, 없는 것 같다. 어제 이거 없었죠, 여러분? 아 이렇게 생겼었네. 우와. 여러분. Mr. 이 c o n 노래를 여기서 보는 거지. 여기도 못 가신 분들. 이쁘다. 음, 이쪽으로 가는 게 맞을지. 유령님 하나 감사합니다. 여기? 아 여기다 베스, 베스 여기다. 왜 저러고 있지? 어. w h a 어. 저게 가능하구나. 아 가져다 달라 온 거. These people have no idea you should n t have a Paw s a t r o amusement park. Yeah, well, Monarch does. 그렇게 되면은. Yeah, well, I don't think it would do much. 저 사람도 이 시공간에 같이 시공간이라니까 왜 이렇게 시공에 폭풍가지? <laughs> 같이 들어와 있는 건가? 아마라 박산 찾기. 아마라 박산 한번 찾아볼게요. 소피아의 사무실로 가기 오오케이오 마이 갓 어? 지금 연애하고 있는 거야? 아 아니구나 남자 남자구나 유룡님 9개 고맙습니다 고마워 음난또 연애하고 있는 애들인 줄 알았네 여기? 박사를 찾아가야 돼. 뭐, 왜 드론? 아, 뭐야? 저럴 때는 어떻게 해? 아, 알겠어요. 일로 오세요. 아, 여기 아니야. 박사가 어디인데? 여기서 이걸누른 다음에 체크를 해서 아, 여기 맞아? 문은 어떻게 열지? 아, 엑스. 문이 안 열리나, 설마? 준비? 시간은 어차피 멈춰 있잖아. 응. 왜 이러고 있어? 얘왜 이러고 있어? 조협스이야죽 o u r e here to kill me? No, but you're coming with us. We n 박 보시고 갑시다, 박, 박사님을. 헐, 순간이동하는 거 봐. 아, 이제 내가 조작? 아, 어, 적을 제거하기. 적을 제거하라고? 저렇게 멀리 있는데? 어, 적을 어떻게 제거해? 아니, 뭔가 뭐 보여야지. 일단은 요청으로 바꾸고. 와. 저기..저기 저기 있는 건 잡을 수 있겠지만 일단은 보호막 좀 하고 다시 저걸 어떻게 잡는데? 저거는 잡을 수 없는 거지 않나? 아... 좋았어 일단은 해보는 대로 해보자 가볼게 여기서 순간이동으로 오케이 피하고 여기 친구 오 잠깐만 잠깐만 재장전 좀, 좀 다시 보호막 해서 뚫고 Y로, 누구누구 있는지 확인합니다. 오케이. 총이 좋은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아까 좋은 놈이 들고 있는 거였거든. 뛰면서. 여기 숨었다가. Y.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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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여기도 한 명. 보호막 한번 켜서. 하고. 그 다음에 좀큰 데로 옮기자. 설마 여기는 못 때리겠지 여기 숙수숙수 숙여 이로 잘하는데? 어... 저거는 내가 아 저격이구나 저격수구나 도망가서 오케이 한 다음에 됐어 잡았어 잡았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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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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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됐어 됐어 숨어 숨어 저기 더 있었어, 애들이. 오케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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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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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뒤에도 사람 있나? 오케이, 사람 없다. 자, 여기서 숨어 있는 다음에, 어떻게 잘안 숨어지냐? 모아서 터트려버리기. 됐나? 아직 안 죽었네요. 잡고. 한 명이 아마 더 남아있을 거예요. 두 명? 두 명.

어디서 때리는 거지? 잠깐만 어디서 때리는 건지 아 저건가 설마 저 밑에 친구? 음아 앞에 이거 있었구나 여기 집안에도 한명 있네요 오 재장전하는 걸 마무리됐다 오 엑스? 문을 열고 주성할 거 있는지 좀 보고. 전투 하며 정원을 통과하기. 오 기관총, 기관총, 기관총. 어디로 가는지 좀 일단 확인 좀하자아 여기로 가라고? 아 여기로 가라고? 아, 잠깐만 여기서 떨어지면 죽잖아. 아 죽겠다, 죽겠다. 아이고. 아저 설마 이거 처음부터 하는 건 아니겠지? 방금 그문 연대부터 하는 거겠지? 아, 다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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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 아, 뭐야? 여기부터야 미쳤다. 미쳤어. 로딩 창렬한 거 봐라. 자꾸 여기, 자꾸 여기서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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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 재장전 좀 하고 Y 해서 죽었나? 죽였어, 죽였어. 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됐고. 인간적으로 좀 베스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됐고. 어, 앞에 앞에 친구 안 죽었다. 됐다, 죽었다. 와이 아 저친구 저격수를 좀 잡아야되는데 들어가자 일단은 보호막 쓰면서 조심하고 얘 잡고 들어갈게요 잡고 오 조심조심 보호막 아직인가? 보호막 쓰면서 잡았다 샷건? 샷건? 샷건 난 샷건 별로 아 근데 총알이 별로 없네 그러면 이 총으로 바꾼 다음에 들어가서 됐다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갈 때 Y 됐고 뒤에 사람 있을텐데 오 조심조심 됐으려나? 조심. 다 잡았나? 여기 안에도 한명 잡았다 아, 마무리 됐다. 안돼 이따 나갈 때또더 있어. 일단 문 열고. 총은 그냥 지금 꼴로 갈게요. 와이. 이건 뭐지? 오 이게 뭐야? 오뭔가를 얻었는데? 아 총인가 그냥 총을 바꾼 건가? 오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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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지기 오지 오, 어떡해. 좀안 좋다. 아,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다시 여기서 빠졌다 갈게요. 너무 많아, 애들이. 여기서. 잡고 와. Y 써서. 쟤안 죽었네? 잡아. 됐나? Y. 으, 으, 으. 여기서는 이제 한번 또 이걸로. 이걸로, 이동하고, 이걸로 하고, 어우, 뒤뒤뒤뒤 뒤. 잡으면서 보호막. 됐다, 됐다. 어, 아, 이제 여기 안전해졌다. 후. 저기 레이저. 안 돼. 잡혀. 그렇지. 됐나? 앞에 두 명? 됐다 한명더 잡고 오는 거한명 남았다 한명 걸어온다 걸어온다 기다렸다가 죽일게요 어 잠깐만 수류탄 던지는 수류탄 던지는 한 명이 아니네 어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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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이 아닌데 세 명? 세명 정도인데? 아 잘못 썼다 보호막 어, 한번 쓰고 아, 어떡해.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여기서 죽을 순 없다. 괜찮아, 괜찮아. 할수 있어. 천천히 하면 돼. 장전하고. 으, 응. 쫄부터, 쫄부터. 여기서. 잠깐 뒤에 있다 갈게요. 나 지금 총이 없어가지고. 총알이 하나도 없구만. 총이 필요한데. 총을 줄만한 게. 오케이. 총 주었다. 다행이다. Y 눌러서 애들 어딨는지 확인을 하고. 앞에 한명 들어온다, 들어온다. 잡았고, 한명더 남았어. 한명 더. 한 명, 근데 좀센 놈. 어디로 갔지, 그 놈이? 어라? 어라? 있었는데? 뭐, 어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를 쏘고 됐다. 잡았다. 잡고, 피 회복한 다음에 나머지 한명 잡으러 갑시다. 한명저격수가한명 있거든? 좋놈 좋놈 저격수쟤만 하면은 잡으면 끝날 듯? 다행이다. 이놈식이 됐다 마무리. 뒤에 뭘 치고 있는 거야? 정말. 음, 다행이다. That, 못 깼으면 살짝 화날 뻔했어. <laughs> <laughs> 좋습니다. 도전과제를 달성함. 함께 가주셔야겠습니다. 걸섬 2016년 10월 9일 시간의 균열 16시간 후 뭐지? 어. <laughs> 멋있게 나가는데? 너무 당당해 당당하게... 삼막 어, 끝오 여러분 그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영화를 볼 차례가 되었습니다 저는 잠시 패드를 좀 놓고 편안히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이제부터는 거의 드라마 드라마 수준입니다 드라마 삼막이 끝났고요 계속하기 영화 봅시다 영화. 퀀텀 브레이크 여러분 추천도 한 번씩 분기 3 소피아 아마랄 마티네치 음 아직 그래픽이네요 시간의 균열 25시간 후 25시간 후 잠을 잤나봐요 뭘 녹음하고 있네 저 큐브가 뭐지? She was the only one who could administer the treatments that kept my sickness at bay. Paul? And Jack had taken her away from me. Ah. Oh. Well! How the fuck did this happen, Lorton? How is it possible they managed to take her? Paul, this is your illness talking? I'm on your side. Ugh ah! they took her! without Sophia, there's no chance of a cure. we did all we could. but there are forces within monarch working against you. when i believe burke was just the tip of the iceberg, it wasn't just joyce that did this. Uh, sir, uh, we've recovered dr. amaral's laptop. we have it set up over there if you want to take a look. i'll be right there. 설마, 저, 마틴이 쟤를 죽이는 건 아니겠지? 설마, 나또그 선택하는 지점 나온 건가? 소피아의 노트북을 살펴보기 에해 소피아가 알아낸 걸 확인하고 싶어. 선택하는 지점이 왔나봐요. 항상 선택은 근데 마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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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 친구가 아니요 폴이 아니에요. 폴. 자네이 반대하는 사람들 그녀가 그중 하나일지도 몰라. 아 마틴은 그 소피아를 의심하나봐요. 응? 음? 아여긴가 이건가 보다. 소피아의 노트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이. 소피아와 해치 중 믿을 사람 선택하기. 아? 아 진짜? 누군가가 나에게 반기를 들고 있었어. 나와 가까운 누군가였지. 마틴 해치, 소피아, 아마를. 그중한 사람만을 믿을 수 있었어. 어, 둘 중에 한 명이 배신자라는 건가봐요. 한번 누가 배신자인지 일단 아마라리 배신자, 소피아가 배신자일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폴링 포링... 마틴은 몇 년간이나 나의 가장 가까운 좋은 자였어 그게 실수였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지 소피아는 믿을 수 있어 언제나 믿을 수 있었어 나을을고 음, 이게 지금 소피아가 소피아는 연구는 내 목숨을 구했지 너무 충실한 사람이야. 어그 다음은 해치가 배반자일 경우를 선택해 볼게요. 볼게요. 예 살짝 볼게요. 소피아에 대한 증거가 쌓이고 있었지. 그냥 간단히 무시해버릴 수 없었어. 우리가 지나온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말이지. 그 여자는 그 치료 장치 없이는 자네가... 아... 그녀가 나를 배신했다면 박사가 알고 있는 것들을 생각해봤을 때 손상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지. 어... 이건 되게 어려운 거다. 세리는 해치를 믿고 소피아에게 배반자 혐의를 두기로 한다. 세리는 소피아를 믿고 해치에게 배반자 혐의를 두기로 한다. 음, 소피아를 믿어야 할것 같다고? 소피아를 믿어야 될것 같다고? 잠시만요, 잠깐만 생각해볼게. 유령님! 두기 고맙습니다. 모르겠으니 하고 싶은 거 하자고? 나는 나는 소피아를 저도 믿기는 하거든요. 소피아를 믿긴 하는데 해치를 한번 믿어보는 선택을 해보고 싶어. 저걸 한번 해보고 싶어. 어. 믿는 건 나도 소피아가 착한 사람일 것 같아. 근데 해치가 뭔가 이거 선택을 해서 보고 싶어. 가겠습니다 유령형님. 88개 에 고맙습니다. 고마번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확실히 확실히 우리는 위태로운 상황이고 팀을 꾸려서 박사가 협력한 사람이 누군지 확인해. 보안 카메라? 뭐가? Her, Martin. She's one of our employees. Oh, yeah. we got too big for you to screen, everybody, personally. We didn't have an idea on her. She's one of our operatives. We've already got a kill team after, but we won't be able to kill her. Not yet. How could How does she even know him? I told you, Paul. We can't trust our own people. Who knows how deep this goes? Find out. 아, 맞네. 저 사진 베스 유령 님, 태잉 님, 두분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음, 이 사람은 베스를 아는 거 보니까... 어, 뭐야? 어, 만난 적이 있었네. 유령 님, 3 0일 고맙습니다. 그 여자는 계속 여기 있었지. 내부에서 나에게 반대하면서 말이야. 어 분기 3 해치. 세린이 마틴 해치를 믿도록 선택했습니다. 플레이어 선택이 동의한... <laughs> 이 선택을 한게 30%밖에 없어요. 저는 지금까지 전부 제가 선택한 모든 게 어, 이하였어. <laughs> 아이고 태영님, 아이고 유령님 또 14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쓸게요, 유령님. 당신은 내면을 140점 고맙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 정말 영화가 아마 시작이 될 거예요. 요 상태에서 이제 시작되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잠깐 요 패드를 놓고. 아 저번 저번 이막 영화 부분 그 장면 나오네요. 아, 김 박사. 여기서 배신자 나오잖아. 이거는 저번 예고, 예고편 아니 아니 그때 있었던 지난 이야기 같은 거. 아, 나이 배신자. 시작되는 건가? 보자. 에피소드 3요대다 확인하셨죠? 쿵쾅대는 발소리 도망가는 중이구나, 찰스. 뭐지? 아. 저거 그거 아닌가? 순간 이동하는 거 아닌가? 어제 콘돔 많아줬네 어제 하다가 오류가 나가지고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 흑형은 눈이 아픈가 보다. 1막 때부터 눈에 뭘 계속 넣네. 어. 와, 진짜 똑같이 만들었네. 집 완전 똑같아. what did Burke want with o I don't even know what the Designed to shelter a list of p o d u c t s essential personnel to weather the storm until they can develop a solution. Essential personnel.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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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 o w o n t I don't h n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I t k n I d o n o I don't k n w I t know. I don't k o n Home, you know what I find to be the most terrifying notion of this planet? The idea of God. Simply the idea. A being with that much power. The you know, to food. Food. that kind of control. But should be feared, not worshiped. Yeah. People believe in him. Just as people believe in Paul Seween. What's so, mm. so scary about God isn't his control, but rather if he ever lost it, Paul Soween's become unhinged, Charlie. He's triggered a catastrophe. Mm. He has the chance to fix it, but he's choosing not to. He's choosing to let things end name of time and this is where we come in we risk too much leaving the keys to the kingdom of one man's hands. Hmm. sins there's something called the cfr it's a crucial key to our survival and must remain safe but as long as paul is the only one with access to it it isn't with access to the cfr 아직까지확신하 않지만 말하는걸로 봐서는 폴한테 이 세상을 맡기기 너무 위험하다 데뭐 약간 이런 내용? 찬이꼬신를보리이고신다데이친구고이친달래 보고 데이 친구를 보 찰리 은근히 저기 약간 높네? 그 비중이. 진짜 <laughs> <laughs> 유병재 닮았어. <laughs> 짠. 근데 여기 나오는 배우들 다 유명한 배우던데? 진짜 할리우드? 엑스맨 나온 배우가 주인공이고, 그치, 액 있잖아요.

Into the perimeter lab. Borderline lab? We're moving forward. Monarch headquarters, October 9th, 2016. Time balance, 17 hours later. I believe the war, but they're persistent. but persistent. I need certainty. I initiate the protocol, there's no going back. Mr. Serene, something like this... There is no certainty. We've never dealt with it before. How long? We've been running Dr. Amaral's simulations it's hard to say without her to confirm, but just give me a time. The fill could collapse within eight hours. 내에 mm. If you're going to proceed, now would be the time to decide. 안돼 소리가 안